안녕하세요. JMTV 김미연입니다. 저 첫 번째 차량으로 08년식의 제네시스 BH 로얄 VIP팩 등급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. 주행거리 18만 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. 단순 교환 있어요. 운전석 쪽 앞 휀다, 보조석 쪽 뒤쪽 휀다 단순 교환한 차량인데요. 보조석 쪽 뒤쪽 휀다 단순 교환으로 유사고입니다. 교환인데 뒤쪽 휀다 부분은 교환을 하면 사고 차량으로 하기 때문에 휀다 단순 교환한 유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판매가액 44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. 외관 도장 쑥 훑어봐 드릴게요. 자, 이제 헤드라이트 전면에 싸드린 분, 전면은 아주 말끔해요. 근데 상단 부위 양쪽 상단 부위 약간 백화 현상 있다는 것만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전면부 그릴 물때 낀 거 없고요. 색깔이 일단 그냥 은색이라고 하기에는 좀 더 고급스러운 칼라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보닛 전면부 유리 스톤 데미지 없고요. 측면 보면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. 휀다 부분에 붓터치 세 군데 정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. 휠 사이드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 난 부분이 있고요. 앞 타이어 트레드 한 50에서 60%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드 미러 시그널 깨지거나 한 거 없고요. 스마트 버튼으로 문 열고 닫고 하실 수 있고요. 안쪽 도어 트림 보시면 전동 시트 되고요. 안쪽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깔끔하다는 거. 해당 차량 뭐 로얄 VIP팩 등급답게 풀옵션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옵션 풍부합니다. 시트 약간 해진 부분은 있는데요. 트이거나 한 거 없이 깔끔하고요. 자, 도어 쪽 상단, 중단, 하단, 문콕 붓터치 없고요. 주유구 쪽에 붓터치 한 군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뒤쪽, 운전석 쪽 뒤쪽 휠 깔끔하고요. 타이어 트레드 뒤쪽에는 얼마 없어요. 한 40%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후미등 보겠습니다. 깔끔합니다. 깨진 곳 없고요. 후면에 썬팅지 들뜬 거 없고요. 트렁크 부분에 약간 실로 스크래치 난 부분 살짝 있는 거 참고해 주세요. 옵션 풍부하다라고 말씀드렸죠? 전동 트렁크 가능합니다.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. 깔끔하게 사용하셨고요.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이 점검, 이 청소할 때 이 장갑까지 구비를 해 두셨죠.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요. 후방 센서 4구 있고요. 보조석 쪽 뒤쪽 바로 가겠습니다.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. 휠 깔끔합니다.
타이어 트레드 반대편과 동일하게 한 40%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후 보조석 뒤쪽, 앞쪽, 상단, 중단, 하단 문코 없고요. 사이드 미러 시그널 깨진 거 없고요. 이제 휀다. 자, 제가 여기 고지드립니다. 지금 촬영하려고 차 빼다가 이거 콕 했습니다. <laughs> 촬영하려고 운전 미숙으로 이거 콕 했습니다. 이거 저희가 깔끔하게 도장해서 새로 보내드릴 거예요. 저희 대표님한테 전화하셔갖고 운전 잘못하셔갖고 이 촬영하려고 빼다가 콕 했습니다. 좀 전에, 바로 좀 전에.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 단돈 10만 원이라도 깎아달라고 하세요. 이거 저희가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리긴 할 건데 이게 참 아깝네요. 휠 전체적으로 약간의 오염은 있는데요. 크게 지저분해 보이지 않죠. 타이어는 앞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에서 60% 정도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2열 시트 사용감 좀 보여드리고요. 시트 죽거나 오염 부분 없고요. 컨디션 좋습니다. 그리고 1열, 2열 전 차주분이 코일매트로 다 깔아두셔갖고 관리하시면서 탑승한 차량이에요. 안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. 해당 차량 썬루프 되죠? 나이스.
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.
블랙박스 앞뒤 2채널이고요. 열선, 통풍, 운전석, 보조석 다 지원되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 투톤 베이지로 해서 약간의 고급스러운, 약간 에스프레소 컬러라고 그래야 되나요? 이 투톤이에요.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요. DIS 버튼 있고요. 내비 한 5인치 되어 보이죠? 후방 카메라 해상도 한번 볼까요? 해상도 good. 중립 드라이브, 중립 후진 파킹, 미션 반동 없고요. 이 전자식 파킹까지 전체적으로 컨디션 우수한 제네시스 BH였고요. 실키로수 좀 보여드릴게요. 18만 182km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자, 실내 흡연 안 하셨습니다. 상단에도 그렇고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하시면서 탑승하신 제네시스 BH였고요. 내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08년식의 제네시스 BH 로얄 VIP팩 옵션 풍부합니다. 자, 요 녀석 440만 원에 판매하죠. 약속한 대로 이거 운전 미숙으로 저 콕 집은 거 <laughs> 저희가 깔끔하게 해서 다시 보내드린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배너 옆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빠른 전화 문의 부탁드릴게요. 다음 차량 보시겠습니다.